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영남권에서 발생한 안타까운 산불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 분들이 많습니다. 갑작스러운 화마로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진 분들의 고통은 이루 헤아릴 수 없을 텐데요. 모쪼록 전국 각지에서 온정의 손길이 답지해 이재민 분들이 하루 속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든 분들이 다시 웃음 질 수 있도록 누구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위로와 응원의 마음을 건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치유와 회복의 마음을 담아 3월 마지막 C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단 JMS로 인해 존폐 위기에 놓였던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삼가리 교회인데요. 제107회 총회가 특별보호교회로 지정할 만큼 어려운 상황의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새 예배당 건축을 통해 이단의 위협을 받던 교회에서 이단에 맞서는 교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삼가리 교회가 첫 삽을 떴습니다. 충남 금산군 진산면 삼가리, 이곳은 이단 JMS 교주 정명석의 고향이자 JMS의 성지인 월명동 자연성전이 위치한 곳입니다. 이단에 맞서 지역사회를 지켜온 삼가리 교회가 새 예배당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삼가리 교회는 JMS의 영향력 확대로 어려움에 놓였지만 대전노회와 기독교 청장년 면려회, 뜻있는 교회들의 도움으로 예배당 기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새 예배당은 이단에 맞서는 거점일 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을 위한 이단 교육장으로도 활용됩니다. 삼가리 교회의 예배당 건축은 이단에 맞서 싸우는 교단과 전국교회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삼가리 교회는 앞으로 지역사회와 함께 이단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복음 전파에 힘쓸 계획입니다. 이에 전국교회의 기도와 물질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가 올해도 전도훈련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연합회는 기관의 정체성이 담긴 이번 대회를 위해 기도표를 배포하는 등 40일 전부터 작정기도를 이어왔습니다. 뜨거운 대회 현장을 정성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가 전도훈련대회와 함께 나라를 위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도훈련대회는 남전연의 핵심 사업 중 하나로 올해는 예년보다 2배 많은 1,000명의 참석자가 참석해 열기를 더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설교자로 나선 총회장 김종혁 목사는 다시 복음 앞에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남전연 회원들이 복음의 사명자로 거듭날 것을 축원했습니다.
이번 전도대회를 계기로 다시 복음 앞에, 다시 십자가 앞에 결단하고 일어서십시오. 우리 총회가, 한국교회가 전국 남전도회를 통해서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크게 써나가는 이 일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이어진 특강에서 권순웅 목사는 인구절벽의 위기 속에서 교회는 더욱 전도의 전초기지가 돼야 된다며 남전연의 전도 열정을 기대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대회는 목회 및 건강 강좌, 미니 음악회 등 의미 있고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탈북민 이주민 강좌는 참석자들에게 유의미한 시간이 됐습니다. CTV 뉴스 정성광입니다.
총회 대사회 문제 대응위원회가 성윤리 지침서를 전국교회와 공유했습니다. 제109회 총회에서 최종 채택한 성윤리 지침서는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성윤리 문제를 예방하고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3월 19일 총회 홈페이지에 게시된 성윤리 지침서는 성범죄 예방교육, 피해 대응 절차, 그루밍 방지책, 전문 상담소 안내 등 모두 12개의 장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지침서는 구총회 홈페이지 접속 후 공지사항 란에서 누구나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대사회 문제 대응위원회는 앞으로도 한국 사회의 변화와 성 관련 법규 개정에 발맞춰 지침서를 지속적으로 수정하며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장합동총회 소속 한인 목회자가 과테말라에서 교육 선교 사업으로 의미 있는 결실을 거두고 있습니다. 현지인을 위한 중고등학교로 호응을 얻고 있는 김춘곤 목사인데요. 학교가 소재한 지자체의 시장과 함께 지역사회의 변화까지 일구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 방문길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을 김희돈 기자가 만났습니다.
한국성서대학교 최정건 총장과 과테말라 후안 카를로스 시장이 국제협력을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과테말라의 열악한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해 성서대의 교육 지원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특별히 저희 대학과 연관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잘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후안 카를로스 시장은 한국 성서대학교의 IT 및 보건교육 관련 지원을 기대했습니다. 양측은 과테말라 현지의 한국어 교육을 포함해 인적, 물적 교류를 위한 협력을 모색키로 했습니다. 후안 카를로스 시장은 학교뿐 아니라 산업시설과 지자체 그리고 교회를 방문함으로써 발전한 한국 사회의 인프라를 실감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과테말라 상황 사카타 페케츠시의 발전 대안을 한국과 함께 추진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Por ejemplo, la planta de reciclaje de basura me parece interesante y lo vamos a estudiar a profundidad, y desde ya agradecemos a la cooperación internacional, al gobierno por querer pues, interesarse en esto. También vemos o queremos explorar el tema de agricultura.
이처럼 후안 카를로스 시장이 한국을 롤모델로 시정활동을 펴는 데는 미국 선한 사마리아인 장로교회 김춘곤 목사의 역할이 지대했습니다. 김 목사는 교회 개척 후 과테말라에서 건설 사업을 진행하다 현지인을 위한 중고등학교인 한미학교를 설립함으로써 교육 선교에 투신해 왔습니다.
졸업식을 하는데 그 졸업생이 애기 아빠예요. 남편이 사각모를 아내에게 씌워주고 막 포옹하고 이렇게 모든 참석하신 분들이 막 박수를 쳐주고, 그럼 그게 하나의 그림으로 보였어요. 야, 진짜 멋있다. 하나님이 그런 그림을 그리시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구나. 이건 내가 살아있는 의미가 있다. 그 정도까지 감동받았어요, 그때.
공교육 기반이 현저히 낮은 과테말라의 현실은 현지인은 물론 개신교 신자이기도 한 후안 카를로스 시장의 동역이라는 결실로 나타났습니다.
Y he visto al pastor Kim derramar sus lágrimas por mi gente, y eso me conmueve y me compromete a trabajar en conjunto con él.
김춘곤 목사의 교육 선교는 지역 선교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도록 토양을 만들어주는 사역이 지역 변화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에게 신앙을 심어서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그 삶으로 훈련되어 나갈 때 아이들이 변화되고 아이들과 함께 부모도 같이 새로운 방향을 잡게 되는 것 같아요. 청소는 기본적으로 다 하고, 그래서 마을이 이렇게 깨끗해져가는 모습이 있으니까 안 좋은 쪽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돌아오는 것 같은 느낌.
김 목사는 수년 전부터 고국을 찾아 산업연수생 추진 등 과테말라에 필요한 협력과 교류 방안을 타진해 왔습니다. 후안 카를로스 시장과의 이번 방안도 같은 취지입니다.
Cada vez que veo a un misionero coreano que predica la palabra de Dios a través de una acción, porque la palabra de Dios no solo se predica de lengua, sino de acción. Cuando alguien está realizando, como el pastor Kim, haciendo cosas importantes, yo invito a los hermanos en Cristo que quieran visitar mi país. No solo tienen mi
김춘곤 목사는 실업계 교육이 가능한 한미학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취업을 통해 안정적인 삶의 기반도 과테말라 사람들에게 제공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에 전국 교회의 관심과 후원이 절실합니다.
우리 학교를 보는 한국에 계신 모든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학교에 가진 비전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많은 도움이 필요하죠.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3월도 끝자락에 다다랐습니다. 봄이 완연해지는 시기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는 여전히 차가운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변화의 길목엔 때로 거센 바람이 불고 깊은 어둠이 찾아오기도 하죠. 하지만 그 끝은 결국 따뜻한 봄과 밝은 아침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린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기도하며 기다리는 시간을 기쁘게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반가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